자, DL이앤씨가 올라가고 있는데 일단은 그 작년 연말부터 조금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근데 작년 연말에 상승했던 기본의 그 포인트부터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면은 디엘이가 언제부터 올랐냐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그 이슈가 하나가 나왔어. 무엇이 나왔냐? 디엘은 부동산 피에프에서 자유롭다. 근데 요때 오른 애들 보시면은 누가 올랐냐? 저, 저 시월 초부터 올랐는데 현대건설 같이 볼게요. 현대건설이도 비슷하게 올랐을걸? 현대건설이가 시월 요, 요, 아니, 십일월부터 올랐네. 얘도 그게 피, 그 부동산 피에프가 별로 없거든. 얘도 최근에 이틀 오르긴 올랐는데 현대건설이 완전 개바닥이네. 근데 현대건설이 배당이 약해. 아, 에이치디 현산, 현산도 같이 올랐죠. 비슷한 이야기가 돌았거든요. 어, 현산이 더 많이 올랐네. 근데 보시면은 지난 시월에 나왔던 뉴스에서 핵심이 됐던 거는 피에프 적은 기업 요 이슈가 나왔고, 그 부분에서 오늘 또 이야기가 나온 거는 뭐냐 그러면은 재건축 요거 규제를 완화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또 이야기가 나온 거는 그 있잖아, 우리 그 미분양 준공 끝났는데도 미분양된 거, 미분양 물건은 다주택에서 빼주겠다, 다주택 적용 안 하겠다. 무슨 소리입니까? 세금 안 매기겠다는 소리지. 그리고 또 나온 거가 뭐냐 그러면 하나 더 나왔어요. 오피스텔 요것도 다주택 적용 안 하겠다 얘기 나왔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거예요. 부동산 좀 사라. <laughs> 여기다가 아마 추가적으로 또 이야기, 이야기도 나올 거예요. 이제 이유가 되면 이제 차익에 대해서 혹은 양도에 대해서 증여에 대해서 요거 세금을 줄여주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올 겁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인가 이천이십 년 이전에 산 오피스텔은 다주택에 적용 안 되고, 코로나 이후에 이천이십 년인가 이십일 년인가 이십 년일 거야. 그때부터 산 오피스텔은 다주택에 들어갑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총선 전이기도 하고요. 부동산이 경기가 좀 안 좋아진 것도 맞고요. 건설사 피에프 문제, 미분양 문제가 지금 수면 위에 올라오다 보니까 규제를 풀 거다 풀 거다라고 다들 부동산 전문가가 전망했던 그 부분이 이제 숫자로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지, 역전세 뭐 올해 아니다 이런 얘기 나오는데 진짜 부동산 바닥은 경매가 유찰이 지금도 되고 있지만 경매 유찰이 더 늘어나야 돼. 경매 시장이 박살나야 진짜 바닥이긴 해요, 건설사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이 경매 유찰 부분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더 시간이 좀 더 소요가 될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경매장에 사람이 없다 이 뉴스 나와야 된다. 그죠? 그것도 그렇고 경매가, 그러니까 부동산 경매가 이제 막 물건이 나오는데도 사람들이 이제 유찰되면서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그게 이제 진짜 바닥 중에 바닥. 더 떨어질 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들어오는. 근데 거기까지 끌고 가면은 우리가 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부동산 가격이 진짜 더블 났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진짜 고점 대비 지금 뭐 한 뭐 삼십 퍼센트 빠졌니 뭐 이런 얘기, 뭐 이십 퍼센트 빠졌니 이런 얘기 하는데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다 그러면은 세부담이나 은행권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이 부분에서 무슨 얘기가 나와요? 이쯤에서 부양을 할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었고 총선도 있고 뭐 여러 가지도 있지만 진짜 금융위기라는 그 부분에서 지금 당장 부동산을 부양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의견이 좀 나오는 시기에 태영건설 피에프가 터졌고, 그러니 미분양을 잡아주기 위해서 미분양된 물건은 투자로 인정해주겠다 열어주는 거잖아. 요즘 낙찰률이 높아지고 있다 그러는데 그것도 그렇고 경매도 점점 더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더 어찌 보면은 지금, 지금 쌓이는 물건들은 진짜 이렇게 수요 없는 쪽에 물건들이 쌓이는 게 많다 보니까 명의 이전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런 것에 있어서 문제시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유찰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냥 우량한 애들, 뭐 강남까지는 아니더라도 강북에 있는 아파트들 이런 거 좀 터져야 돼요. 그런 거. 강북이나 은평이나 이런 데 있잖아. 그런 데의 아파트들이 뭐 육억, 칠억, 팔억 했던 게 막 이십억까지 갔던 애들이잖아. 걔들이 이제 터져 나오면은 저는 그때가 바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저 뭐 전원주택이나 아니면은 뭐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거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아파트가 유찰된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거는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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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유찰돼 이거는 지금. 그러다 보니 이걸 정권에서 지금 이런 카드를 푸는 이유도 총선용이라고도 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진짜로 그냥 두 배 오른 부분에서 적어도 사십 퍼센트씩 빠져버리면은 지금보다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빠진다 그러면은 경기가 문제가 돼요. 이게 경기가 문제가 돼. 그래서 부양책을 쓸 거다라는 이야기가 작년부터 계속 나왔었거든요. 그 시발점이 된 게 지금 뭐 태영건설 피에프라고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다른 건설사도 위험하다고 하니까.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는 일단 건설사가 반등하는 거는 좋은 이슈입니다. 근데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거는 얘네들이 여전히 건설 중인 사이트들이 있고요. 얘들이 미분양이 터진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말 그대로 적자로 쌓이는 거지. 할인 분양해야 되는 거고 이러면 이익률 떨어지는 거고 적자로 가는 거고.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건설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반등 준다 그러면은 비중이 높으신 분들이나 들고 있던 분들이나 바닥이겠지 싶어가지고 투자하셨던 분들은 올라도 저평가는 맞아요. 지금 DL이앤씨 기준으로 보시면은 시가총액 일조야 일조. 아, 아, 일조는 아니지. 이조인가? 디엘이 일조 오천억. 쌉니다. 왜? 매출 기준 칠조고 영업이익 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막 이천억, 삼천억 버는 애인데 피이알 다섯 배, 여섯 배 나오거든 이거. 내년도 전망이 안 좋다고 하더라도 피이알 막 다섯 배씩 나오는 이런 애들이면 저렴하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지금도 여전히 어찌 보면 완전히 개박살 나가지고 그냥 저렴이 아니고 그냥 염가 판매하던 염가로 거래되던 건설사 주식들이 조금 반등을 주고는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더 보셔야 되는 거는 그래서 얘들이 실적이 어디까지 꺾일지는 걱정이 되는 부분이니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아마 뭐 이평선을 맞고 이렇게 뭐 좀 이렇게 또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그런 요인이 될 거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와중에도 지금 뭐 에이치디씨현산이나 디엘이엔씨가 올라오는 이유는 싼 것도 있지만 배당도 있기 때문에 현대건설은 배당이가 원래 없던, 원래 약하던 애거든요. 그래서 현대건설은 좀 더 이제 배당 측면에서는 시장에서도 물음표를 띄우는 거고, 뭐 DL이앤씨 같은 경우와 에이치디씨현산 같은 경우에는 또 배당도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반등을 좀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 다른 것보다 건설사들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고 이번에 반등 주는 거는 그냥 이평선, 장기 이평선을 놓고 좀 보시면서 차트 매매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다. 특히 디엘이는 지금 주봉이가 백이십 주선 여기 있는데 조기 다음에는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정도로 보시고 또 뭐 떨어지면은 뭐 이렇게 뭐 매수를 고려해봐도 되는, 왜냐면 부동산 피에프가 없으면은 크게 문제시는 안 됩니다. 부동, 부동산 피에프가 없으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찌 보면은 좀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디엘이는 들고 계신 분들은 축하드리는데 더 고점에서 몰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서의 수급적인 그런 공방전이 발생할 수 있는 이런 차트는 체크를 좀 해놓으시고, 그러니까 저런 데가 어찌 보면 비중 축소를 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니까. 저는 건설사가 올라가려면은 선결돼야 되는 게 일 번이 일단 고금리는 선결돼야 돼요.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건설이. 저도 건설이 포트폴리오 한 축이 있잖아. 그리고는 또 한 가지는 고금리가 떨어지고 난 뒤에 미분양이 해설이, 해교가, 좀 해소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분양률이 조금 이제 떨어져 줘야 돼. 그래야 어찌 보면 건설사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멘텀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측면으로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시는데 부동산 바닥을 잡을 수 있는 거는 정권이에요. 정치권이에요. 그러니까 정치권이 이렇게 나서면은 부동산 바닥이 여기가 바닥인가요? 아닌가요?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결국 부동산의 가장 큰 이슈는 부동산 거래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결국 이게 세금이거든요. 부동산은 사고 파는 데 있어서 모든 게 세금이에요. 그러니 결국 세금을 낮춰준다라고 하면은 부동산을 부양하겠다라는 정책적 의지가 내포되는 거고요. 세금을 올린다 그러면은 부동산을 규제하겠다라는 이런 정책적 의지가 내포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부동산의 이제 사이클이 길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부동산은 저는 어찌 보면은 뭐 세금에 대해서 이렇게 그 좀 세금을 좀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laughs> 아니 배당 받아서 세금 내는 것만 해도 빡쳐요. 다른 거는 에, 그렇거든. 그러니까 취득세, 등록세는 자동차 살 때만 내면 된다고 생각해. <laughs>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에서는 이제 이 부분을 조금 정부가 주도하는 가격 형성 시장이기 때문에 정부 주도 시장이라는 점에서 불확실성이 좀 세다 보니까 정말 돈을 모아서 실거주하는 쪽으로 그냥 산다가 아닌 이상에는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저는 별로 긍정적이진 않습니다. 강남을 사겠다 언제든 사세요. 아니면은 뭐 해운대 같은데, 제주도 같은데 내가 사고 싶다, 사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데는 특정한 목적이 있으니까, 의미가 있으니까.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굳이 살 필요 있다라고, 굳이 살 필요가 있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조금 그죠. 내가 막, 아, 이 동네에서 내가 뭐 살겠다, 아, 이 동네 인프라도 좋고 내가 살기 좋다, 그러면은 이 실거주 목적으로 투자는 상관이 없는데, 갭 투자라는 이야기를 코로나 이후에 진짜 많이들 접하게 됐고, 요게 유튜브 영상으로 갭 투자 어떤 식으로 하냐 이러면서 갭 투자 뭐 이런 거에 뭐 강의까지 해가지고 막 어? 오프라인 강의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같이 뭐 임장 다닌다 이러놓고 완전히 어찌 보면은 그 약간 그 단체 행동처럼, 코로나 때 한창 때는 어느 정도였냐 그러면은 서울 강남에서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지방에 어디 아파트 그 새로 이제 단지 올라가면은 글로 버스가 가. 그리고는 거기서 이제 그냥 계약서 쓰고 오는 거야. 그 정도로 어찌 보면 이게 그 좀 과거 이 년 삼 년 동안 이게 좀 많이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은 우리나라 기준에서도 좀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 우리나라 전세 끼고 뭐 투자한다 이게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이건 다르게 말씀드리면은 제가 맨날 주식을 신용 쓰지 마라, 미수 쓰지 마라, 현금으로만 투자해라 써봐야 그 마통 정도 정도? 그 정도만 그 로직 자체가 갭 투자도 레버리지 투자잖아요. 맨날 내가 빚투하지 마, 빚투하지 마 하는 이유가 이게 내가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부동산은 목적성이 있어.
실거주를 하면은 내가 거기 살면서 다른 뭐 월세 비용을 은행 이자로 낼 수 있고, 그잖아. 집이 없는 상태에서 월세에 산다 그러면은 내가 월세가 계속 나가요. 그 돈을 돌려서 내가 은행 이자를 갚으면서 여기서 거주하겠다 그러면은 이 비용 처리 똔똔이 된단 말이야. 근데 전세 끼고 투자하는 거는 진짜 내가 그냥 이자 내면서 그 이자를 다른 데서 내가 뭐 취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주식 투자에 비유하면은 내가 배당받아서 이걸로 이자 내겠다, 그럼 원금이 언젠간 오르겠지, 이 느낌이란 말이야. 고배당주에 투자해서 그걸로 내가 이자를 똔똔 치고 그러고는 내가 주식 가격이 오르면은 그거 팔면 되지 않냐. 똑같은 투자예요. 그럼 이 투자를 해서 장이 좋을 때는 성공을 하겠지만 보통은 그게 잘 안 되죠. 그래서 아무튼 뭐 이런 부분에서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해결책도 나오고 여러 가지 대책도 나오고 하는데, 결국에 저는 핵심은 고금리가, 그러니까 저금리에 대출을 해서 레버리지 투자한 사람들이 고금리가 되면서 대출을 못 갚고 그게 터져 나오는 게 경매고, 그 다음에는 지금 신규 수요가 부족한 상황에서 투자 수요로 버티던 부동산 시장이 이제는 투자, 투자 매력도가 떨어지고 투자할 사람이 없다 보니까 미분양으로 지금 터지는 거잖아.
레버리지는 십 번 성공해도 일 번 실패하면 깡통이라는 거.
그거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전세 사기 얘기가 나오는 거고, 뭐 원룸 빌라왕 이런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도 이게 정말 기획 부동산 사기로 빌라왕 얘기가 나오는 그런 부분도 존재하지만, 제가 진짜 어찌 보면은 그 안타까운 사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은 처음에는 그냥 갭 투자해가지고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 하다가 갭 투자 뭐 이렇게 서른 채, 마흔 채, 오십 채까지 늘렸어. 본인들은 처음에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뭐 오 년, 십 년 동안 하면서 이게 늘리다 늘리다가 욕심, 욕심 때문에 이제 이빠이 이빠이 레버리지 있어가지고 계속 이제 갭 투자를 하다가 그러고는 그거 다 터져가지고 오십 채 뻥 터지고는 원금 없는데요 배째세요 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본인이 할 때는 투기인지 몰랐을 거야. 근데 지나고 보니 금리가 바뀌고 보니 금융 환경이 바뀌고 원, 이, 이 원룸 가격이 떨어지고 난 뒤에 보니까 난 사기꾼이 돼 있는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지. 본인이 리스크 조절 실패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터지는 이유는 제일 중요한 이 고금리 환경에 대해서 이해가 안 돼 있잖아. 이러니까 돈이 된다. 돈이 되니까 나는 돈을 더 벌 거다 하다가 집안 쫄딱 날아가고 난 사기꾼 돼 있고 전과돼 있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이번에 고금리가 쉽게는 안 풀릴 겁니다. 미국이 지금 경기가 좋다라는 그런 전제하에 올해 연말 금리 사 퍼센트 초반대, 사 퍼센트 중반대, 내년 금리 여전히 삼 퍼센트 중반대일 거예요. 기준금리 일 퍼센트, 이 퍼센트대 대출 내가지고 지금 그게 삼 퍼센트, 사 퍼센트가 돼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서 타이트하게 짜여져 있던 그 수익 구조가 오히려 이자가 두 배가 늘었어. 그럼 월세 두 배로 올려야지. 못 올리니까 터지는 거거든. 그렇다고 우리나라만 금리를 낮출 수 있냐? 못 낮추지. 그걸 우리나라 환율 날아갈 텐데. 낮춰봤자 눈치 보면서 미국 두 번 내리면 우리나라 뭐 한두 번 내리고 이런 식으로 맞춰가야 되는 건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건설주들 여전히 미분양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는, 그죠? 이게 뭐 지에스건설이나 DL이앤씨, 뭐 에이치디 현대건설도 그 현대산업개발도 그 전에 아이파크라는 브랜드 가치를 생각하면은 아이파크 사람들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그러니 걔네들은 브랜드 파워로서 뭐 이게 미분양을 좀 막을 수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한 희망으로 이런 기업들에 대한 이런 주식들에 대한 매수가 들어가는데, 애매한 중소형 건설사들 계속 터질 겁니다. 계속 터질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결국 건설업의 가장 큰 불확실성이고, DL이앤씨, 지에스건설, 뭐 현대건설, 현사는 좀 그 여전히 좀 이슈가 있긴 한데, 뭐 지에스도 이슈가 있긴 한데, 이런 좀 탑급 브랜드들은 그렇게 뭐 이렇게 상폐를 걱정하고 진짜 그룹사 넘어가는 걸 걱정할 만큼의 이슈는 없을 겁니다. 피에프가 적은 건설사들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여전히 건설사가 좀 더 터져야 된다라는 의견은 많아요. 이번에도 안 터트리면은 세금만 줄줄 새는 게 맞아. 그러니 세금 새는 거를 메꾸기 위해서 지금 정부 정책은 이거예요. 건설사가 문제가 있잖아. 건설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럼 살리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정부가 지원을 하든가 무엇으로 세금으로. 세금을 직접 쓰던가 아니면은 수요를 증가시키는 거죠. 근데 수요는 그냥 안 증가하니까 뭘 해? 감세를 해주는 거지. 둘 다 웃긴 게 결국 건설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는 뭘 건드려요? 세금을 건드는 거거든요. 정부랑 그 개인들 혹은 이렇게 우리 그냥 그 일반 시민들, 어, 시민이라 하자. 여기 내는 세금에서 이 세금을 사용하느냐 혹은 요렇게 내야 되는 세금을 깎아주느냐, 요거야. 그리고 지금 나오는 대책은 감세로 가는 거죠. 그러니 건설이 이렇게 배째라지. 그죠? 아무튼 건설사들 최근 반등에 있어서는 뭐 차트 관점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얘네들이 배당을 얼마나 줄지는 모릅니다. 왜냐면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실적이 감소하는 것도 있겠지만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 배당을 컷할 수 있어요. 그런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얘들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배당 컷 이슈는 뭐 이게 기관 투자자 관점에서 그냥 매도를 때려도 되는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일단 정부 의지 확인이 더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부가 의지를 보인다 해서 무조건 부동산이 떠오르는 것도 아니니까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참 이게 어, 부동산 대책 하, 심각해요. 많이 심각해 건설.